귀멸의 칼날 2기 3화가 방영되었습니다. 제가 이번 화를 그렇게 기다리고 또 기다린 이유는 다키 눈나의 첫 등장이기 때문인데요. 이번엔 또 어떤 화려함으로 유포터블이 우리들의 눈을 즐겁게 해주었는지 이리와뷰와 함께 가보시죠. 처음 시작되는 장면이 흑백이라 내가 뭔가 잘못 보고 있나? 모니터가 고장인가? 영상이 이상한 건가 싶었는데 에도 시대의 요시와라 유곽을 유포터블이 오리지널로 흑백 연출하였습니다. 현재 귀멸의 칼날의 시대는 다이쇼이죠. 솔직히 제가 그동안 너무 빨았었죠, 유포터블. 오래전 에도 시대의 유곽을 흑백으로 표현하려는 의도는 알겠으나 저는 좀 불호였습니다. 극장판 상영 시 러닝타임 문제로 잘릴 장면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나마 개인 취향으로 억까할 수 있는 부분이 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 이 장면의 의미는 뭐냐면 다키에게 향하는 여자의 대사를 볼 때 가게의 관리인으로 보이고 앞으로 일어날 일이 과거에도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뭐 그런 연출인 것으로 보이죠. 이제 현재 유곽이 나오고 오기모토야에 들어가는 손님이 있는데요. 원작에서는 이 사람의 신분을 알 수 있는 장면이 오, 귀여운 아이가 있네 이 대사뿐인데 저는 신경도 쓰지 않고 넘어간 사람이었으나 이노스케의 주먹에 맞게 될 이 사람이 가게의 손님으로 들어가는 장면을 살을 붙여 표현해 주었네요. 다음으로 저번 2화에서 혈귀에게 붙잡힌 마키오와 그 방으로 향하는 이노스케의 모습이 나오며 이어지는데 마키오가 있는 장소로 전환되는 카메라 앵글이 진짜 이건 미쳤다. 솔직히 1기나 무한열차보다 연출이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서 후에 나올 전투씬이 매우 기대되는 바입니다. 원작에선 이노스케가 혈귀의 방으로 향하며 쫓는 것으로 계속 이야기를 진행했는데 애니메이션에서는 제니츠의 모습을 먼저 보여주었습니다. 제니츠는 뛰어난 청각으로 울고 있는 여자아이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면서 그곳으로 향하는데 이노스케가 혈귀를 찾아가는 시간에 제니츠도 무언가 사건이 벌어지고 있었다는 동시간대를 연출하기 위해서로 생각되죠. 그 뒤에 마키오의 장면으로 이어집니다. 혈귀는 이노스케의 기척을 느끼고 빤스런을 준비하는데요. 혈귀는 소란 피우지 말라며 마키오를 괴롭히는데 원작의 이 장면을 유포터블이 이렇게 연출해주다니.
아, 나 이게 너무 멋있어, 진짜.
또한 도망친 혈귀를 쫓는 이노스케의 시야를 표현하는 앵글의 퀄리티 역시 믿고 보는 유포터블이 아닌가 싶습니다. 제니츠는 와라비 힘의 오이란과 마주하게 되는데 그때의 긴장감이 제 상상 이상으로 표현되었고 제가 기대했던 장면이 이때의 와라비 힘의 악녀 목소리였죠.
おい、耳が聞こえないのかい？ぶっさいくだね、お前。気色悪い。
성우의 앙칼진 악녀 연기가 너무 만족스러워서 출연작들을 살펴보았는데 대표적으로 원피스 샬롯 푸딩과 소드아트 온라인의 신혼이 있더라고요.
うるさい！
ショックだろ？幻滅したよ。
제니츠가 다키 눈나에게 반항하고 있을 때 열심히 청소하고 꽃꽂이하는 탄지로의 장면은 원작에서 부록에 들어간 이 장면을 표현하기 위해서 유포터블이 살을 붙인 장면이고, 이노스케가 이런 자세를 하고 있는 이유는 옷 갈아입는 모습을 보이면 남자라는 사실이 들킬까봐 시간이 남아돌아서 이러고 있는 건데, 원작에서는 장난스럽게 들어간 부록이었으나 가게를 엉망으로 만들어 혼내러 가는 여주인장의 상황과 연결지어 스토리로 만들었습니다. 이틀 전 쿄고쿠야에서 다키의 정체를 눈치챈 여자 관리인의 장면이 나오는데 확실히 도입부 장면과 오버랩되죠. 여주인장의 기억 속 다키의 과거 오이란 행차 모습이 나오는데 원작의 이 장면도 선명하게 표현해 주었네요. 정체가 탄로나자 와라비 히메는 정체를 드러내는데 어차피 기대했던 장면이었으나 전 여기서 더 놀랐던 부분이 엑스트라 역할인 오미치의 연기력이었습니다. 겁에 질리며 벌벌 떠는 목소리가 아주 찰져서 다키를 더욱 돋보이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기대했던 장면, 앙칼지고 무서운 다키가 무잔을 보고 이런 데레데레한 표정을 지어 보이는, 여기서 무잔의 대사에 집중해야 할 키포인트, 기살대 중에서도 주들은 혈귀의 정체를 금세 간파하기도 한다는 것. 다키가 혈귀, 그것도 상현일지도 모를 것이라고 다키의 정체를 간파한 제니츠의 정체는? 제니츠는 사실 재능충이다. 여기서 재조명되는 지고로자의 안목. 쿄고쿠야의 남자 주인장은 다키에게 도게자를 박는데 이에 바뀌는 다키의 목소리는
入ってきたばかりの子に辛く当たりすぎたね。手当てしてやってちょうだい。
기절한 제니츠를 쿄고쿠야의 아가들이 제니츠가 자신들을 감싸다 기절했기 때문에 걱정해주는데요. 원작에는 비어있었던 다키와 제니츠 구도의 개연성을 여기서 살려준 포인트가 될 수 있겠고, 제니츠가 납치되는 장면까지 추가해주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번 화의 주요 포인트는 다키의 등장이었는데요. 성우의 연기력과 더불어 적절한 브금, 추가된 장면과 구성 등 유포터블의 연출력을 보면 왜 귀멸의 칼날이 원작 초월이라 불리는지 알기엔 충분하지 않았나 싶네요. 다음화는 아마도 탄지로의 물의 호흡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번 화의 카메라 앵글을 보면 전투씬을 더욱더 기대하게 하네요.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